자연 친화적이고 요즘 전원주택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구조입니다. 장점은 상당히 많아요. 가장 눈에 띄는 건 단열 성능이에요. 나무는 콘크리트보다 열을 덜 전달해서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합니다. 실제로 에너지 사용량을 보면 같은 평수라도 목조주택의 냉방비가 콘크리트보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적게 나오는 경우가 많다고 하고요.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가격입니다. 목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나 철골 구조에 비해서 초기 건축비가 가장 저렴한 편이고요. 평당 건축비 기준으로 보면 수백만 원까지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. 그래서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구조라 할 수 있습니다. 예산이 빠듯하거나 합리적인 비용으로 내 집을 짓고 싶은 분들께 가장 맞는 선택이 바로 목조주택입니다.